ショータイムと参りましょう。生き物はみんな愛情の対象ですのよ。勝機を逃すなどとんでもない。太陽は死せり、来世は来たり。ことほぐがよい。大地の流血をもって我はいずる。世界の終わりをご所望ですのね。
2부 6.5장 떴냐? 2부 6.5장 떴다! 2021년 12월 1일 수요일, 드디어 2021년의 마지막 달과 함께 구다구다 위기일발 이벤트도 끝이 났습니다. 이제 정말 기다릴 만한 건 12월 이벤트밖에 없는데요. 그렇게 오후 6시 페고를 접속하니 새로운 PV가 나왔습니다. 사실 2부 6.5장이라는 말은 안 나왔고 다음 이벤트라고만 나왔는데, 그래도 허수대전이 2부 4.5장 취급에 오오쿠가 3.5장 취급이니 다음 이벤트도 6.5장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음 이벤트의 이름은 비영장 생존권 퉁구스카 생츄어리인데요. 퉁구스카가 어딘지 찾아보니 러시아에 있는 강 이름으로 소행성이 공중에서 폭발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고마워요 킹무이키. 정말 코얀스카야는 타마무와 다르게 일본이 아니라 완전히 러시아 쪽 노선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12월 1일에 공개한 것과는 다르게 이벤트의 날짜는 12월 하순에 시작을 하는데요. 이벤트 시작 날짜는 12월 22일과 29일 둘 중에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주는 별다른 이벤트가 없기 때문에 12월 8일부터 22일까지 2주간 이벤트를 진행하고 바로 다음 이벤트를 시작했으면 좋겠고, 퉁구스카의 시작 조건은 다들 아시다시피 2부 6장 아발론 르페이를 클리어해야 참가할 수 있기 때문에 다들 12월 하순 전까지 스토리를 꼭 클리어하시길 바라며, 이번 이벤트 예고와 함께 main quest clear 응원 캠페인 기간도 이미 끝난 캠페인을 제외하고는 전부 12월 31일까지 연장이 됐고, 아마 마지막으로 보이는 main quest clear 응원 캠페인 제3탄도 공개가 됐습니다. 이번 캠페인도 마찬가지로 12월 31일까지고 자세한 내용을 보도록 하자면 신규 한정 마스터 미션이 추가가 되었는데, 내용은 2부 6장의 1절과 30절을 클리어하면 성정석 6개와 전승 결정을 1개 얻을 수 있고, 예전에 말씀드린 대로 2부 6장까지 AP 소비가 절반으로 줄었으니 이번에야말로 드디어 2부 6장을 클리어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오늘 공지와 함께 새롭게 패치된 내용도 보도록 하자면, 먼저 스킬 가속과 함께 또다시 주의 속도 관련 패치인데요. 전투 중에 보고 command가 뜨는 속도가 단축됐고 체인 발동 시 연출 시간도 단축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영상으로 보여드리자면
良いぞ。いいでしょう。
もちろん。
邪魔です。
이 정도로 단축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어떻게든 주의 속도를 단축하기 위해서 체인을 안 보려고 command를 신경 써서 눌러줬는데, 이제는 보구 선택 속도와 체인 속도가 빨라져서 그냥 아무렇게나 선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퀘스트 선택 후 확인 대화 상자를 숨길 수 있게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추가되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할 때 AP가 들지 않고 스토리만 있는 파트가 나오면 계속 확인 상자가 떴는데, 설정에서 체크를 하면 더 이상 뜨지 않고 바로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나프리즘 상점에 새로운 예장이 추가되었는데요. 풀돌 기준 프렌드 포인트 25와 마스터 경험치를 5% 늘려주는 예장으로 일단 저는 딱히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교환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가 이번에 바뀐 캠페인 내용과 새롭게 추가된 공지였는데요. PV를 자세히 보자면 뇌제와 스루트, 그리고 새로운 몹으로 추정되는 모습도 볼 수 있는데 정말 7장에서 라움을 처음 봤던 것처럼 기괴하게 생겼고, 이 이벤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과연 이번 이벤트의 시나리오 라이터가 누구일지가 정말 궁금한데요. 저는 제발 나스가 2부 6장과 함께 6.5장도 담당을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보통 나스가 담당한 이벤트나 메인 시나리오는 나스가 담당했다고 예고를 하거든요. 근데 이번 이벤트는 그런 게 없네요. 설마 그 녀석 오냐? 하지만 한 가지 기대해볼 만한 건 오늘 타키보우키의 새로운 글이 올라왔다는 점으로 제발 나스가 담당했기를 기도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일주일은 아무것도 없이 그냥 지나갈 것 같으니 다들 못 깨둔 메인 퀘스트를 빨리 깨두셔서 다음 이벤트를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